두 번째 변론입니다. 그러니까 8장에 이어서 이제 18장의 빌닷이 두 번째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18장 20절 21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합독하겠습니다. 동서사방에서 그의 소식을 듣는 사람들이 다 무서워서 떨며 놀랄 것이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운명이다. 아멘. 욥기서 18장은 8장에 이어서 수아 사람 빌닷이 욥을 두 번째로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18장에는 8장과는 달리 위로의 말이 전혀 없으며 악인은 이렇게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한다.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욥을 악인으로 이렇게 단정해버리고 욥 너는 반드시 망한다라는 관점으로 빌닷이 욥에게 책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할 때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절대 불변의 진리로 붙잡아야 하는 것은 딱 하나님의 말씀 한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해석하는 사람에 대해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두 가지 내용을 꼭 붙들어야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 이것은 양보할 수 없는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 죄된 이 세상과 인간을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3년 동안의 공생애의 삶을 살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우리 가운데 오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가운데 특별히 중요한 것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이것은 우리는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절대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제외하고는 우리 신앙생활은 서로의 상황과 처지와 신앙의 정도가 다르기에 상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천편일률적인 보편적인 잣대로 상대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조금 오래 믿고 그리고 좀 많이 안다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은 자기 논리와 경험에 비추어서 다른 사람의 삶을 자꾸 객관화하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천편일률적인 객관화가 바로 죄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비상식적인 잘못된 자기 경험의 오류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이 경험한 것은 아주 제한적이고 한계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욥의 지금의 상황을 그들의 경험으로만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나 나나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이나 한 사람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경험은 제한적이고 한계가 분명합니다. 마치 맹인이 코끼리를 만지는 것과 참 비슷합니다. 그걸 모르는 게 교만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전부가 아닐 수 있다가 아닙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전부가 아닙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 가운데 절대 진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경험한 하나님, 그것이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이 교만이요 죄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우리 오래 믿는 자들이 경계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지나친 자기 확신에서 오는 교만입니다. 너무나 큰 자기 확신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계속 내려놓아야 될 것이 뭐냐면 지나친 자기 확신입니다. 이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엄청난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간혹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 그리고 신앙생활의 중직을 맡은 그러한 사람들이 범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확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거예요. 자기 확신이 틀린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인간 가운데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는데 내 확신이 옳다라고만 생각하는 것만큼 큰 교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욥이 17장 지난 토요일 날 아주 심한 말을 했지 않습니까? 어떤 심한 말을 했습니까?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의 대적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마치 죽이려고 사냥하는 사람처럼 나에게 다가와서 내가 참 어렵다. 그런데 너희 친구들은 이런 어려움을 당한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니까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 어려움 당하는 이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의 자녀들이, 손들이 맹인이 된다는 속담이 있다. 이 말에 그냥 빌닷이 열받은 거예요. 아니, 그러면 우리들이 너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의 자식들이 맹인이 된다는 말이냐? 화가 그냥 머리 끝까지 난 겁니다. 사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들은 욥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네 자식 10명이 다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말을 해놓고 나서도 죽으면 죽지 않고 맹인이 될 수 있다는 속담 한번 인용했다고 해서 빌닷이 욥을 이렇게 심하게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전에 8장에서 빌닷은요, 욥과의 변론에서 아주 처음에는 은혜로운 말을 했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겠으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 네가 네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반드시 창대하게 될 것이야. 그런 위로의 말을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욥이 네 자식들이 맹인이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속담을 인용하자 빌닷은 매우 화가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을 하였다. 너는 언제 입을 다물 테냐? 제발 좀 이제라도 눈치를 채고서 말을 그치면 우리가 말을 좀 할 수 있겠다. 어찌하여 너는 우리를 짐승처럼 여기느냐? 어찌하여 욥 너는 너를 도우러 온 우리를 어리석게 보느냐? 라고 빌닷이 욥에게 사정없는 말을 해버립니다. 빌닷은요, 욥의 말을 다 듣지도 않고 오히려 자기 주장만 내세우기 위해서 분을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빌닷이 하는 말은 우리말로 좀 바꾸어 볼 테니까 여러분 이해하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야, 입 닥쳐! 왜 그렇게 눈치가 없니? 어찌하여 네 도와러 온 나를 이렇게 대하니? 지금 빌닷이 욥에게 1절부터 3절에서 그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왜 짐승처럼 대해? 내가 지금 너 살리러 왔지 죽이러 왔니? 입 좀 닥쳐. 왜 그래 눈치가 없니?
이렇게 빌닷이 화가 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한번 잠언 18장 13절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만 합니다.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수치를 당한다 라는 겁니다. 지금 욥이 친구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까? 아니면 친구들이 욥의 말을 듣지 않습니까? 가만히 보면요, 자기들이 선생이 되어가지고 욥에게 지금 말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욥에게 올 때는 자기만 하려고 왔습니까? 아니면 욥의 사정을 공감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왔습니까? 그들이 올 때는 분명히 위로하기 위해서 왔지 않습니까? 욥의 사정을 좀 들어보려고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주객이 전도되어서 욥 보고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미련한 사람입니까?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수치를 당한다 라는 말을 빌닷은 명심해야만 했습니다. 우리들은 빌닷처럼 미련하여 수치를 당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람이요, 분을 이기지 못하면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4절부터 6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가 치밀어서 제 몸을 갈기갈기 찢는 사람 욥아, 네가 그런다고 이 땅이 황무지가 되며 바위가 제자리에서 밀려나겠느냐? 결국 악한 자의 빛은 꺼지게 마련이고 그 불꽃도 빛을 잃고 마는 법이야. 그의 집안을 밝히던 빛은 점점 희미해지고 환하게 비추던 등불도 꺼져버릴 것이다. 빌닷은요, 욥에게 화가 나서 제 몸을 찢는다고 땅이 황무지가 되며 바위가 낭떠러지로 떨어지겠는가? 황무지는 황무지 그대로 있고 바위가 낭떠러지로 떨어질 리가 없지 않느냐? 욥, 니는 제 몸을 갈기갈기 찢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화가 난다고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욥은요, 17장에 보면 시궁창에 앉아 있습니다. 사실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숨만 붙어 있는 사람입니다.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가 없는 사람이 친구 욥입니다. 이런 비참한 친구를 바라보았을 때 조금만 공감해주면 될 터인데 뭐 그리 급해가지고 네가 지금 네 몸을 갈기갈기 찢고 있는 인간이야. 그렇게 빌닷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닷의 잘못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친구에게 말하기보다는 자신의 입장에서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입장에서 말하는 사람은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상처만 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할 때 믿음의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토요일 날 17장을 강해할 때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중요한 말씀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욥과 그의 친구들 모두는 사실 욥에게 일어났던 이 엄청난 일의 원인을 전혀 모르고 있었기에 잠잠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삼자에서 무슨 말씀입니까? 훈수를 뜨는 사람처럼 욥의 탄식을 몰아붙이고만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훈수 뜨는 자가 아니라 욥의 입장에서 욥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욥이 자신의 처지를 객관화해서 표현을 할 때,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저런 말을 했으라도 속에 있는 것 좀 그냥 드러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가졌으면 참 좋겠는데 자꾸 욥의 친구들과 우리들은요, 삼자의 입장에, 자신의 입장에서 그가 했던 말만 자꾸 평가하고 공격하고 판단하지 그의 입장에서 한 번도 이해하려고 하고 공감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당하는 자가 자신의 처지를 솔직하게 말할 때 그의 입장에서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믿음의 말이 나옵니다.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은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나는 통로 역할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해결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해결자이고 나는 그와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통로 역할만 해야만 될 터인데, 지금 빌닷은 자기가 해결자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자기 말을 안 들으니까 화가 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빌닷 말대로 욥이 정말 악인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악인의 일반적인 상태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악인은요, 다른 사람이 재앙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잘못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그에게는 평강이 없습니다. 그 사람은 잔인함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딛고 죽이고서라도 자기가 잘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자신의 상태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명이 짧아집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벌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악인이 영원히 가지 않거든요. 결국 파멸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성경 잠언 15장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제사를 미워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여호와께서는 악인을 멀리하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욥에게 이러한 악인의 일반적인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욥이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이 재앙을 받기를 원합니까? 욥의 마음속에 주님이 없습니까? 욥이 잔인한 사람입니까? 자신의 상태를 깨닫지 못합니까? 어떻습니까? 욥에게는 일반적인 악인의 모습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빌닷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의 법을 바꿀 수 없듯이 죄의 결과로 징계를 받는 것 또한 하나님이 정한 도덕적인 법칙이기 때문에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빌닷은 전 우주가 욥 너에게 맞추기 위해서 재구성될 수 없듯이 네가 아무리 분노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빈정대면서 지금 욥에게 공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닷은 고난받는 자는 악인이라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없으므로 욥에게 하나님이 없습니까? 빛이 꺼지며 악인은 어둠 속을 걷는 자와 같아. 그는 악인인 욥이 죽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는 욥이 악인이므로 현재 고난을 받아 그 자신과 집이 파산지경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전에 친구들이 말을 합니다. 너의 10명의 자식들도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한꺼번에 죽었던 것이요, 재산도 마찬가지고 건강도 마찬가지다. 그렇게 그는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닷은요, 하나님을 기계적인 하나님으로 이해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닷은 이렇게 강하게 주장합니다. 빌닷에게는 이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여유가 없어졌습니다. 악인은 스스로 망한다. 악인의 파멸은 필연적이다. 악인의 후손은 끊어진다.
빌닷은 욥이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불의한 자라고 단정을 짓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것을 보면 네가 악인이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빌닷은 욥이 악인임으로 망했다고 합니다. 욥이 불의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망했다고 말합니다. 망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지옥에 들어가고 그 이름이 영원히 끊어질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빌닷의 말이 고난당하는 욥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을까요? 제가 지금 좀 어리석은 질문을 하고 있죠. 제가 강해를 하니까 빌닷의 모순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 겁니다. 빌닷은 지금 화가 나서 이성을 거의 잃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가 여기에 왜 와 있는지 이유를 모르고 있습니다. 초장기에 말씀드렸듯이 욥을 위로하고 욥의 말을 듣기 위해서 왔지 자기의 말을, 자기 속에 있는 말을 욥에게 쏟아 놓으려고 왔다라고 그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왜 존재합니까? 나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듯이 나는 가난하고 불쌍하고 소외되고 고난받는 이웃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휩싸이면 꼭 이웃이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속에 있는 감정의 말을 그냥 이웃이 듣지 않으면 정죄해버리는 우를 우리가 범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빌닷의 말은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회개치 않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악인에게는 자손이 없이 망하게 하고 그 이름을 세상에서 사라지게 할 것이며 그의 소식을 듣는 사람마다 두려움과 놀라움이 차게 하실 것입니다. 틀린 말이 있습니까? 하나도 틀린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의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옳은 말이라고 할 수 없는 말이 있고요. 옳은 말이라고 해서 사람을 벼랑 끝으로 몰아서 스스로 죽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친절하게 설명할 수 없다면 옳은 말이 아닙니다. 잘 들으십시오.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면 더욱더 조심해야만 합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없으면 그 말은 쓰레기 같은 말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옳은 말이지 하나님은 그 옳은 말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아파서 죽어가는 사람, 고난당하는 사람, 그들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함께 낮아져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똑같은 고난을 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의 모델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빌닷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기는 하지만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조언을 거부하는 욥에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욥을 공감하고 위로하려고 찾아왔지만 어느새 고통당하고 있는 욥보다도 자신이 앞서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조언을 전혀 듣지 않는 것에 화가 나 있다라는 말입니다. 빌닷 자신은 위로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저주로 끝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빌닷 자신의 말의 요약입니다. 21절 말씀입니다. 빌닷은 위로로 시작했다가 저주로 이렇게 끝마칩니다. 악한 자의 집안은 반드시 이런 일을 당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사는 곳이 이렇게 되고 말 것이다 라고 빌닷은 이야기를 합니다. 빌닷은 욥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네 가지 자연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등불은 반드시 꺼지게 되어 있다. 그물과 덫에는 사람이 걸리게 되어 있다. 죄를 지으면 발견될 수밖에 없다. 죄를 짓고 도망하는 사람은 반드시 붙잡힌다. 그리고 나무의 뿌리는 마르게 되어 있다. 만약에요, 욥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 알기를 거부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린 인생을 살았더라고 한다면 빌닷이 표현하는 것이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 등 돌린 적 한 번도 없고요. 어떻게 하면 입술로 하나님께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발버둥 치고 있고요. 왜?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욥은 하나님의 얼굴과 자신의 얼굴을 맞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던 사람입니다. 이제 친구들과 허황된 변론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내 사정을 알아야겠다고 작심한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 우리의 말이 얼마나 폭력적일 수 있는지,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 확인해 주는 사람이 빌닷이라는 사람입니다. 내가 혹시 빌닷 사람 같은 사람이 아닌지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혹시 빌닷 같은 자가 아닌지 이 시간 나를 되돌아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 그것이 일부분인데 그걸 자꾸 일반화시키고 객관화시켜서 주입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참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는데 그 지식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해서 분노하는 것이 저희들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 입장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말할 수 있는 믿음 있는 자들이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혼자 내버려 두시면 항상 우리들은 내 입장에서 상대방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어 있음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고 우리의 입술에 재갈을 물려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놀라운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쏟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내가 혹시 빌닷이 아닌가 되돌아볼 수 있는 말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 고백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